머리에 카메라를 단 채 사냥용 엽총을 든 남자.
増えすぎた老人がこの国の財政を圧迫し、そのしわ寄せをすべて若者が受けている。
자신의 용기 있는 행동이자 정답이었다고 되뇌이곤 스스로 방아쇠를 당깁니다. 가까운 미래, 저출산 고령화의 난제에 직면한 일본에선 방금 전처럼 노인 혐오 범죄가 전국에서 들불처럼 번졌고
ななじゅうごさい以上の高齢者に死を選ぶ権利を認め支援する制度、通称プランななじゅうごが今日の国会で可決されました。
정치 지도층이 결단한 이런 전례 없는 법안이 통과됩니다.
高齢者が襲撃される 事全国で相次ぐ中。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영화는 어쩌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을 그 어떤 디스토피아, 플랜 칠십오입니다. 올해 칠십팔 세인 카쿠타니 미치는 호텔 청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휴게실에선 하나같이 고령자인 직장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고
あらら、これ潰れちゃってる。食べたら同じよ。 <laughs> そうだそうだ。
일을 마치면 낡은 임대 아파트로 돌아옵니다. 비록 가족이 없고 대단할 것도 없지만 미치는 아직 일을 할 수 있다는 기쁨을 갖고 소박한 루틴을 지켜가며 살고 있었죠.
整理券ごばんじゃありませんか。
이쪽은 오카베 히로무,
お待たせしました。どうぞあちらへ。はい、お使いください。
플랜 칠십오 신청 창구에서 일하는 공무원입니다.
すごい勉強されてるんですね。
<laughs> あ、そうそう、この支度金じゅうまん円もらえるんでしょ？
そうですね。これは基本的に自由にお使いいただけるお金なんで、まあ旅行とか美味しいものを食べるとか、本当何でも好きに使ってください。
ええ。ご褒美みたいなもんね。 <laughs> ああ、そうそう。この合同プラン、これどういうことなんですか？
これはですね、私どもと提携している火葬場と霊園がありまして、そこで皆様ご一緒に火葬埋葬をさせていただくっていうプランなんです。これだと全て無料でご利用いただけます。審査っていうのは特になくてですね、健康診断もいりませんし、お医者さんですとかご家族の承諾も不要です。今日お申し込みされます？
え？
承知しました。では書類をご用意しますね。
상담은 삼십 분 한정. 이렇게 간단히 한 사람의 죽음을 예정합니다. 여기 또 한 명의 인물 마리아가 있습니다.
足、動きますね。
필리핀에서 일본으로 건너와 요양원에서 노인들을 돌보는 일을 하죠.
Hello, nak? Oh, kamusta ka na?
유일한 낙은 필리핀에 있는 딸의 목소리.
Miss na miss. Napakabait mo talaga. Ang swerte-swerte ko.
하지만
Oh, mahal, kamusta na daw siya? So sabi ng doktor, kailangan na daw siya maoperahan agad?
딸은 심장이 좋지 않아 수술을 해야 합니다. 건강검진을 하러 온 보건소 복도엔 마치 공익광고인 양 플랜 칠십오 코너가 설치되어 있죠.
人間はね、あの生まれてくる時は選べないから、あの死ぬ時はね、もう死ぬ時ぐらいは自分であの選べることができたらいいだろうなと思って、何の迷いもなかったです。でも無料でご利用いただけます。プランななじゅうご。
친구들과의 노래 교실에서도 단연 플랜 칠십오가 화두입니다.
なんだってあんのよ。温泉にプールでしょ、うん、エステもあるし、マッサージもあんのよ。あと写真館。ちゃんとお化粧してくれてさ、綺麗に撮ってくれんだから。
うん、民間のサービスは違うよね。気が利いてる。
でしょ、そうでしょ。うん。
법안이 통과되었으니 다양한 기업들이 사업을 확대하고 있네요.
孫たちのこと考えたらさ、うん、そういうことが必要かもしれないじゃない。
孫のためだったら腹くくれるわ。
ね、あなたも行ってみなさいよ、見学ツアー。
오늘은 유난히 친한 이네코와 장을 봅니다.
ねえ、どうする？サバ。
고등어 한 마리도 사치인 노령의 빈곤층.
せんきゅうひゃくにじゅうさんえんになります。今日は私の
いいわよ、お客様なんだから。
こっちもお邪魔するんだから。いねちゃん、なんか拭くもんないの？
いいよいいよ、置いとけば。うん、こっち来てお茶しようよ。
でもうちの方遅くなるとバスなくなっちゃうのよ。
だから泊まればいいじゃないの。歯ブラシだってほら、なんだってあるんだから。パジャマだって貸してあげるよ。
じゃあそうすっか。
泊まってけ泊まってけ。
にも会ったことない。子供がいたって寂しいもんよ。
寂しいだけが人生だ。
そうだそうだ。
서로의 주름진 손을 잡고 언제 이렇게 흘러갔을까 싶은 세월을 돌아보죠. 미치에게 친구 이네코는 큰 위안입니다. 하지만 이네코가 업무 중 쓰러지고 맙니다. 한편 히로무는
ではですね、こちら申込書になるんですが、記入の方お願いします。
낯이 익은 노인을 한 명 보게 되는데요. 긴가민가 했지만 상담 창구로 온 그 노인을 보고 확신을 굳힙니다.
おじさん。
히로무です。
大きくなって。
ご無沙汰してます。
오래전 아빠가 돌아가시고 연이 끊어진 삼촌 오카베 유키오였죠.
これお願いします。
あれ、おじさんと仲いいの？
いや、会ったのにじゅうねんぶりです。親父の葬式にも来なかったです。
訳あり系か。あった。おじおばは三親等だから、お前は担当できないな。
이런 나름의 룰도 있네요.
じゃあ桜井に代わってもらいます。
はい、そうして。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ケンさん、お疲れ様でした。
今まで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世話になりました。
이네코가 쓰러지자 호텔은 고령자들을 해고합니다.
今日稲ちゃん退院だよね。
何さ、職場で倒れてくれなくたってよかったの。
自分家だったら助からなかったよ。
だけどさ、なんで私たちがとばっちり受けなきゃなんないの？
投書があったんだって。
何の？
年寄りを働かせたらかわいそうだって。
そんなの嘘嘘。
会社の言い訳よ。ホテルの中でさ、人が死んだらさ、イメージ悪いじゃない。
誰だって年取るのにね。
미치는 직장을 잃은 것도 모자라 막막함이 코앞까지 들이닥치는데요.
えっと、ななじゅうはっさい、女性、無職、お一人です。そうなんですよ。えー、ちなみに生活保護っていうのは考えないですか？受給者向けのアパートっていうのは結構あって、そっちの方が可能性あると思うんですよ。
もう少し頑張れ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
ああ、なるほど。じゃあうちではちょっとお力になれないですかね。
일자리가 없으니 살 곳을 마련하기도 나이 때문에 일용직 하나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다시 마리아의 시점.
Ito po ang anak ko sa Pilipinas.
교회에서 만나 사연을 접한 고국 사람들이
Papasa ko sa inyo itong donation box.
모금을 해주고
Alam mo, may mas alam ako malaki ang sweldo.
솔깃한 제안도 듣습니다.
Sa senior citizen. Hoy, pero alam ko, maganda ang sahod doon.
Bakit po kaya?
Hmm, siguro dahil galing sa gobyerno.
We take care of cremation for them all together. No chatting. That's manner, okay?
여긴 정부로부터 플랜 칠십오 관련 하청을 받는 시설, landfill 환경 서비스. 마리아는 곧바로 사망자의 유품을 정리하는 업무에 투입됩니다.
You
Me? Ah, no thank you.
dead people. No man use. You use. No garbage. Everyone good.
미치는 퇴원 소식 이후 좀처럼 전화를 받지 않는 이네코를 찾아가 봅니다. 열쇠가 꽂혀있는 문을 열자마자 나는 지독한 냄새. 이네코는 쓰러진 채 죽어 있었습니다. 삼촌이 신경 쓰인 히로무도 삼촌 집을 찾아갑니다.
何これ。
うん。あ、献血手帳。
ええ、長崎にいたの。
長崎へ？
うん。
トンネル、高速、ダム、何でも作った。
おじさんが？
ええ。日本全国呼ばれたら身一つで。
名古屋、北海道。とりあえず献血するんだ。
そうだよ。
이토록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건실하게 일했던 삼촌은 이제 노인이 되어 플랜 칠십오를 신청했고 이렇게 작별. 삶의 모든 면이 가로막혀 절망에 빠진 미치도 뭔가를 결심하고 망설이던 그때
よかったらどうですか？
히로무가 다가옵니다.
もしもし、お忙しいところ失礼いたします。プランななじゅうごの成宮と申しますが、
플랜 칠십오가 신청되면 전화를 한 통 받게 됩니다.
はい、そうです。
미치는
ごにお申し込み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少しでも不安に感じられることがあれば、いつでもご連絡ください。
最初の結婚はいやいや、朝から晩までこき使われて、毎日逃げ出すことばっかり考えてた。子供ができてね。でも生まれる時にへその緒が首に巻きついて死んじゃったの。あ、もうじゅうごふん経った？
나리미야와의 통화는 일 회 십오 분 제한.
話してるとあっという間ね。
외로운 삶 속 유일한 소통구인 이 통화 시간이 어찌나 짧은지요.
金曜日ね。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やすみなさい。
おやすみなさい。
그리고
先生、
はい。
お願いがあるんだけど。
미치는 나리미야와 만남을 갖습니다. 한눈에 봐도 거의 손녀뻘인 젊은 여성이었는데요.
バレなければ大丈夫なんで。
ねえ、どうして会ったらいけないのかしら。
情が移って心変わりしないようにっていうことじゃないですかね。
あ、そうだ、忘れないうちにこれ。
いや、いいです。
いいのいいの。付き合ってくれるんだから。じゅうまんえんもらったでしょ。使い道がなくて、お小遣いやれる孫もいないし。ね、とって。
그래도 미치는 젊은이들이 가득한 공간에서 볼링이라는 것도 쳐보고 정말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 업무에 매진하던 히로무는 공고를 붙이던 중 공격을 받습니다. 누군가는 노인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법률을 찬성하지 않는 것이죠. 게다가
施設の方は問題ないんですけど、火葬炉の方がですね、故障してしまいまして。
업무 일정에도 차질이 생기자 다른 협력업체를 찾아보는데
はい、そうなんです。これって何の会社なんですかね。
ここは俺から連絡しとくよ。
あ、いや、いいですよ。
いいよ。コーヒー頼んでいい？
はい。
히로무는 상관이 연결해준 이 업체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이런 곳에서도 플랜 칠십오가 처리되고 있는 것이죠.
こういう時ぐらい奮発しなきゃと思って出前頼んだの。ちゃんとしたお寿司屋さんの。
이젠 마지막 통화.
電話かけたらね。
特上なんて食べたことないです。
だったら先生の分も頼めばよかったね。
最後にお伝えしないといけないことがいくつかあるので、いいですか？
はい。
나리미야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プランななじゅうごは利用者の皆様のご要望を受けて私どもが提供させていただくサービスです。万が一お気持ちが変わられたらいつでも中止できます。明日の朝のことですが、家を出るときに鍵を閉めないで出てください。後ほど担当の者がご自宅へ伺って最終確認と大家さんへの引き渡しを行います。
最後までお世話になりますね。
何かご質問があれば。
いつも先生とおしゃべりできるのが嬉しかった。おばあちゃんの長話に付き合っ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미치는 중단하지 않고 나리미야에게 긴 고마움을 표한 뒤
それではこれで。
さようなら。
작별. 나리미야가 다시 전화를 걸어보지만 미치는 전화선까지 뽑고 모든 걸 정리하는 중.
お年寄りっていうのは寂しいんです。誰かに話を聞いてもらいたくて仕方がないんですね。途中でやっぱりやめたいってなる方がすごく多いんです。そうならないよう皆さんがうまく誘導してあげなくちゃいけない。
말단에서 웃는 얼굴과 목소리로 노인들을 플랜 칠십오, 즉 죽음으로 이끄는 건 아이러니하게도 젊은이들입니다. 창으로 들이온 아침 햇살을 맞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
미치는 단장을 하고 베란다에서 익숙했던 광경을 바라봅니다. 죽음이 예정된 오늘 미치는 어떤 일을 겪게 될까요? 히로무는, 그리고 마리아, 나리미야, 이 젊은이들은 어떤 상념에 사로잡힌 채 이 디스토피아를 바라보게 될까요? 지금까지 칸 영화제 주목할 만한 시선 부문에 출품되어 카메라 돌의 특별 표창을 받고 제구십오 회 아카데미상 외국어 영화 부문 노미네이트, 일본 아카데미 각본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여백의 상상력이 주는 충격적 미래를 담은 영화 플랜 칠십오였습니다. 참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영화였습니다. 칠십오 세가 되면 스스로 생사를 결정한다 라는 말은 언뜻 보면 상냥한 배려처럼 들리지만 사회적 정치적 의문이 많이 드는 단락적인 제도가 될 수 있음을 영화는 조용히 짚어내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노인들의 죽음을 제도화한다는 건 일본뿐만 아니라 급격한 인구 절벽과 고령화에 직면한 채 훗날 연금제도의 난제 또한 불거질 한국 사회에서도 주목해 볼 만한 주제이긴 합니다. 이 영화는 특정 의견이나 주장을 명시하지 않습니다. 이런 세계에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드문드문 마음을 드러내며 어느새 영화 특유의 여백이 암울한 공기로 일말의 희망으로 채워지는 걸 느끼게 되죠. 프레임 중심의 인물을 두는 구도, 그림자를 중시하는 시각적 대비처럼 젊은이와 노인, 노인 중에서도 크루즈를 타는 사람들과 고등어 하나도 큰맘 먹고 사야 하는 빈곤층, 노인을 죽이는 걸 정당화하면서도 정작 그 일을 하청 주거나 전화 상담원들에게 노인들이 죽음을 포기하지 않도록 독려하는 담당관, 젊은이들의 미래와 국가를 위해서라지만 플랜 칠십오라는 정책의 말단에서 노인들을 죽음으로 이끌고 또 죽이는 건 전부 젊은이인 사회 등 너무나 다양한 대비와 모순이 엿보입니다. 과연 부유한 노인들이 플랜 칠십오를 선택할지에 대한 의문도 들죠. 그래서인지 고령자가 신체적으로 약해지는 것과 경제적으로 곤궁해지는 건 한 트랙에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 마지막 사치로 주어지는 게 국가가 주는 십만 엔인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도라에몽을 그린 만화가 듀오 후지코 후지오가 칠십삼 년에 그린 정년 퇴식이라는 단편이 있는데요. 칠십삼 세 이상의 노인에게 식량 이외에 국가가 제공하던 모든 사회보장을 중단하는 디스토피아를 표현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같은 해에 나온 미국 에스에프 영화 소일렌트 그린에선 넘치는 인구 탓에 닥쳐온 식량 위기를 사람들의 어떤 선택을 통해 해결하는 충격적인 디스토피아를 그렸죠. 이때와 지금이 다른 건요, 잔혹한 상상이 현실의 문을 따고 들어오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끝으로 강조하고 싶은 세 가지가 있다면, 첫째, 미치를 연기한 주연 배우 바이쇼 치에코입니다. 남자는 괴로워 시리즈를 비롯해 왕성한 활동으로 일본 경제 고도성장기에 부동의 인기를 구가했던 그녀가 플랜 칠십오에선 서서히 쇠퇴하고 몰락하는 일본을 상징하는 역할이죠. 둘째, 감독 하야카와 치에는 이게 장편 데뷔작이며, 셋째, 이 영화를 여러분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플랜 칠십오는 이월 칠일 개봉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